네, 시작합시다. 안녕하세요. 온라인에서도 이어가는 체육 수업 삼국이 챌린지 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배구와 관련된 활동을 해볼 건데요. 스피킹 챌린지로 선생님이 배구와 관련된 오엑스 퀴즈 네 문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약간 조금 쉬운 문제일 수도 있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배구 선수들도 틀릴 수 있고 체육 선생님들도 아마 어, 배구를 좋아하시더라도 틀릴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O도 있고 X도 있고 애매한 경우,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해서요. 세모까지 해서 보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다 맞추신 경우에는요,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특별히 학생들에게 격려와 칭찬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여러분 시작해 볼게요. 배구는 발만 사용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오엑스 세모. 하나, 둘, 셋! 여러분 참고로 이렇게 오엑스 세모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이렇게 어, 영상 보면서 같이 이렇게 오엑스 세모 같이 해줘야 돼요. 여러분은 그냥 화면만 보고 있으면 선생님 약간 나중에 보면은 현타 올 수도 있고 나 혼자 이게 뭐한 짓인가 이렇게 자괴감이 들 수 있으니까 같이 해줘야 돼요. 정답은요, X입니다. 배구는 생각해보면은 뭐 주로 이제 팔, 손을 많이 활용해서 하는 경기이긴 한데요. 보면은 중간에 막 급한 경우에 배구 선수들이 이렇게 발로 밟는 경우도 있어요. 배구 규칙에 사실 신체 전체를 이용해서 어, 플레이를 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발뿐만 아니라 뭐 허벅지, 뭐 명치, 면상, 어? 인중, 미간, 정수리 그만할까요? 모두 다 활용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발만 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발로 플레이를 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경우냐면 서브를 넣을 때, 일단 정식 명칭은요, 서비스인데요. 서비스를 넣을 때는 팔만 사용해서 서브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서비스를 제외한 나머지 플레이에서는요, 뭐 발만 가지고 게임을 진행할 수 있지만 경기를 맨 처음 시작하는 서비스에서는요, 반드시 팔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요, 발만 가지고 경기를 계속 진행할 수는 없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어, 한 선수가 공을 두 번 연속 터치할 수 있다. 오, 엑스, 세모. 하나, 둘, 셋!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거 맞죠? 정답은요, 사실 세모입니다. 아마 대부분 뭐 체육 선생님들 포함해서 거의 다 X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원래 한 선수가요, 두 번 연속해서 공을 터치할 수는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 더블 컨택이라는 파울을 범하게 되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블로킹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편 뭐 선생님이 이렇게 그 스파이크를 막으려고 이렇게 블로킹을 떴어요. 블로킹을 떠서 선생님 손에 이렇게 공이 맞았는데 그 맞은 공이 다시 선생님한테 떨어지네? 어, 그런 경우는요, 선생님이 다시 이 공을 토스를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 원래 배구는요, 한 번, 두 번, 세 번 만에 이렇게 공을 상대편에 넘겨야 되잖아요. 근데 블로킹은요, 그 세 번 안에 포함되지 않는 플레이가 됩니다. 그래서 블로킹을 하다가 공이 맞았다 하더라도요, 그 세 번 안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요. 내가 비록 블로킹을 하고 떴지만 어 나한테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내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만 예외적으로 공을 두 번 터치할 수 있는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로킹을 하는 선수들은요, 키가 굉장히 크고 이렇게 팔도 긴 선수들이 좀 유리하면서 동시에요, 상대방이 서비스를 이렇게 넣을 때도요, 네트 근처에 이렇게 낮게 날아올 경우는요, 블로킹으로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선생님이 어렸을 때 잠깐 생각을 했는데요, 배구를 나중에 배우다 보니까 서비스로 날아오는 첫 번째 공은요, 블로킹으로 막을 수 없다라는 규정도 있고요. 신기하게 블로킹은요, 이렇게 우리가 네트가 있잖아요. 그러면 네트를 넘어서까지 네트를 넘어서까지 블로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만 건드리지 않으면은 이렇게 넘어간 상태로 이렇게 블로킹을 하고요. 상대방이 스파이크를 때렸는데 맞고 이렇게 떨어졌다. 이것도 정상적인 플레이로 인정이 되니까요. 이 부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문제 갑니다. 어, 리베로라는 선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 삼국이 챌린지 여섯 번째 시간 때 배웠었는데 이렇게 수비 전문적으로 하는 선수가 있잖아요. 그 리베로는요, 스파이크를 할 수 있다. O, X, 세모. 같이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왠지 느낌이 나 혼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정답은요, X입니다. 리베로는요, 공격을 할 수 없는 선수인데요. 배구에서 이제 공격이라고 하면요, 남자 배구 같은 경우는 네트 높이가 이 미터 사십삼인데요. 그 네트를 기준으로 해서 네트보다 위에서 상대편으로 공을 보내면 그걸 공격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리베로 같은 경우는 수비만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공격을 할 수 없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이크를 하는 건 당연히 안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리베로가 네트보다 더 높은 막 키가 이 미터 오십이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 나는 공격할 마음이 없는데 그냥 쳤는데 공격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요, 리베로는 이 네트보다 밑에서만 공을 상대편 쪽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 한번 가볼게요. 이것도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인데요. 심판이 이렇게 경기를 보고 있는데 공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인인지 아웃인지 보지를 못했어요. 그럴 경우에 서브를 넣은 팀에 일 점을 부여한다. O, X, 세모. 하나, 둘, 셋. 왠지 느낌이 나 혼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정답은 X입니다. 어, 사실 선생님이 이거 완전히 소리 한 거죠. 아, 심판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네트 이렇게 위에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는 이렇게 심판이 있어요. 그게 주심이라고 하고요. 반대편 쪽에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는 이렇게 심판인데 그걸 부심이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코트 끝에 쪽에 이렇게 깃발을 하나 들고 있는 심판이 있는데요. 그걸 선심이라고 하는데요. 주심은 일반적으로 경기를 이제 진행하는 심판이 되겠는데요. 이게 서브를 넣으라고 하기도 하고, 이긴 팀이 어디다, 뭐 터치아웃이 됐다, 아니면 아웃이다, 뭐 인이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시그널로 표현해서 경기를 진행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부심 같은 경우는 선수들 위치, 배구에서는요 사실 앞에 세 명, 뒤에 세 명 이렇게 순환적으로 로테이션을 하는 그런 규칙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거 나중에 배구 관심 있으면 한번 알아보세요. 선생님이 지금 좀 설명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위치를 맞게 서고 있는지 확인하는 역할, 그와 동시에 어, 가운데 센터라인을 이렇게 침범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선심 같은 경우는 깃발 가지고 인이다, 아웃이다, 뭐 터치아웃이다 이런 것들을 표현해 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특이하게 그런 것도 있어요. 선심이 이렇게 라인을 어 인인지 아웃인지 모르겠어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도저히 선택을 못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X를 놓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 나 못 봤어요, 나 판정 불가해요 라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사실 배구 역사상 아직까지 그런 시그널을 보낸 사례는 없기는 해요. 네, 그래서 이번 스피킹 챌린지는 배구와 관련된 기본적인 규정, 그리고 블로킹에 관한 내용, 어, 그 다음에 리베로와 어, 공격에 관한 규정, 그 다음에 끝으로 주심, 부심, 선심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이어서 활동 챌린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뭔가 안 멋있잖아요. 에? 이거는 솔직히 인정해 주세요. 이거는 솔직히.